공공자료와 공식 발표를 바탕으로 어르신들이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리는 삶의 향기 채널입니다. 오늘도 공개된 공식 자료를 바탕으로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내용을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모르면 손해입니다. 아니, 손해 정도가 아닙니다. 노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십칠일, 불과 얼마 남지 않은 이 날짜, 이 하루가 여러분의 십 년, 이십 년을 갈라놓습니다. 지금 어르신들 사이에서 제일 많은 오해가 뭔지 아십니까? 아프면 병원, 약해지면 병원, 집은 위험하고 병원은 안전하다는 그 생각. 하지만 실제 정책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병원보다 집이 낫다. 효율도 회복도 비용도 집이 낫다. 정부가 계산 끝에 내린 결론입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법이 바뀝니다. 의료진이 집으로 옵니다. 간호가 집으로 옵니다. 돌봄과 주거지원까지 집으로 묶여서 옵니다. 전국 의무 시행입니다. 이걸 아는 사람들은 준비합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그대로 밀립니다. 정보 하나가 노후를 갈라놓는 시대입니다. 왜 이런 변화가 시작됐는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디서 신청해야 하는지, 비용은 얼마나 줄어드는지, 이걸 정확히 아는 분이 아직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 격차를 완전히 메꿔드립니다. 정책 자료 그대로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과장 없습니다. 추측 없습니다. 팩트만 모아서 말씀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댓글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있어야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보여집니다. 잘 봤습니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시설에서 퇴원한 어르신이 집으로 돌아오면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게 돌봄 공백입니다. 밥 챙겨줄 사람은 없고 상처 소독이나 약물 관리는 어렵고 계단이나 화장실은 더 위험해지고 자식들은 바빠서 매일 올 수 없습니다. 이런 현실 때문에 충분히 집에서 회복할 수 있는 분들도 방법이 없다는 이유로 다시 시설로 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지난해 전남 지역 사례를 직접 확인했는데요. 골절로 퇴원하신 칠십이 세 박영수님은 집으로 돌아가셨지만 계단이 위험하고 혼자서는 식사 준비도 어려웠습니다. 가족들이 매일 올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방문간호와 식사도움, 주거 개선이 한꺼번에 연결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문턱을 없애고 손잡이를 달았더니 화장실 이용이 안전해졌고 주 삼 회 방문간호사가 와서 약물 관리를 챙겨주니 상처도 빠르게 회복됐습니다.
혼자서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런 사례가 특정 지역에서만 가능했던 일이 이제 전국에서 법적으로 제공되는 흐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시범사업에서 실제로 효과가 있었던 공급 방식, 이천이십육 년부터 달라지는 신청 경로, 그리고 지원받기 위해 꼭 확인해야 할 조건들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노후 생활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준비 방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준비 하나가 필요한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정보는 공식 자료 꼼꼼히 살펴서 허위 과장 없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문의처, 기관, 사이트, 전화번호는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확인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집 기반 돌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두셔야 할 건 집에서 받는 돌봄 서비스가 크게 확대된다는 점입니다. 그동안은 각각 따로따로 신청해야 했던 것들이 이제는 하나의 계획 안에서 제공됩니다. 전문 방문, 간호, 요양, 주거 안전 지원이 모두 연결돼서 들어오는 거예요. 집 기반 돌봄이 선택사항이 아니라 공식 제도로 자리 잡는 겁니다. 시범사업 분석 결과를 보면요. 가정 기반 돌봄 연계가 입원 기간 단축에 효과적이라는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전남 지역에서 골절 후 퇴원한 어르신이 방문간호, 식사도움, 주거 개선 연계로 안정적으로 회복된 사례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이런 효과가 확인됐기 때문에 전국으로 확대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준비하셔야 할까요? 퇴원 전에 상담실에서 지자체 통합돌봄 연계 가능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만 집에서 제공 가능한 범위는 건강 상태에 따라 제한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혹시 집에서 돌봄을 받는 것이 가능한지 판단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부분을 미리 생각해 두시면 준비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변화는 지자체가 중심이 되는 종합판정 체계입니다. 그동안은 시설이나 기관에 직접 문의하던 방식이었잖아요. 이제는 지자체가 먼저 종합 판정을 하고 개인별 계획을 수립한 다음 기관에 의뢰하는 방식으로 완전히 바뀝니다.
법령에 따라 지자체는 종합판정위원회 설치가 의무화됩니다. 경기 지역에서 종합판정 후 방문 서비스와 요양이 자동으로 연계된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어르신 입장에서는 한 곳만 연락하면 필요한 서비스가 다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지역 행정복지센터 방문하셔서 통합돌봄 담당자 연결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다만 지역마다 준비 속도 차이가 있어서 초기에는 혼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동네 담당자를 알고 계신가요? 미리 연락처를 확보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방문 진료, 방문 간호, 방문 요양의 체계적 결합입니다. 그동안 각각 신청해야 했던 서비스를 하나의 계획 아래에서 종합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해외 고령사회 연구에서도 방문 진료와 간호 연계가 재입원 감소에 효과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산 지역에서 방문 진료와 간호 연계로 약물 관리가 안정화된 사례가 있습니다. 어르신이 매번 약을 언제 먹어야 하는지 헷갈려 하셨는데 방문 간호사가 주기적으로 와서 확인해 주니 약물 복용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졌고 건강 상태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런 서비스를 받으시려면 건강보험공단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연락하셔서 장기요양 등급 여부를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방문 진료는 필요도가 인정되어야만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혹시 집에서 진료받는 방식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 변화는 주거환경 개선 서비스가 법적으로 의무화된다는 겁니다. 문턱 제거, 안전 손잡이 설치 등 넘어짐 예방 조치가 통합돌봄 구성요소로 편입됩니다. 주거환경 개선은 고령층 낙상률을 크게 낮춘다는 연구가 확인됐습니다. 충북 지역에서 주거개조 후 낙상 위험이 현저히 줄어든 사례도 존재합니다. 실제로 칠십사 세 이순자님은 화장실 문턱 때문에 자주 넘어질 뻔했는데 주거환경 개선 서비스로 문턱을 없애고 손잡이를 달았더니 안심하고 생활하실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통합돌봄 상담 시 주거 위험 요소를 직접 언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임대주택 등 구조에 제약이 있는 집은 일부 제한될 수 있어요. 혹시 집안에서 위험하다고 느껴지는 구역이 있으신가요? 미리 체크해 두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퇴원 연계의 의무화 흐름입니다. 시설이 어르신 퇴원 시 지자체의 통합돌봄 연계를 알리도록 규정됐습니다.
법령 제십일 조를 보면 장기요양 서비스 시설과 기관은 퇴소 시 지자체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서울시범 지역에서 퇴원 즉시 지자체 방문간호팀과 연계된 사례가 있습니다. 퇴원 전에 담당 간호사에게 지자체 통합돌봄 통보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모든 시설이 동일한 속도로 준비된 것은 아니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퇴원 계획 세우실 때 가장 걱정되는 점은 무엇인가요? 이런 부분을 미리 정리해 두시면 담당자와 상담할 때 훨씬 수월합니다. 여섯 번째로 정확한 정보 확인 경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보건복지부 공식 홈페이지 정책 자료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전화하시거나 지자체 행정복지센터 통합돌봄 부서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장기요양보험 공식 사이트에서 등급 신청과 조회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소셜미디어나 영상 플랫폼에 확인되지 않은 정보는 오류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드시 공식 기관을 통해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 안내드린 기관 중 이용해 보신 곳 있으신가요? 혹시 처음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연락처를 메모해 두시길 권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집 기반 돌봄을 준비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통합돌봄 시행 이후 꼭 준비해야 할 실질적인 행동들을 단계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장기요양 등급 확인입니다. 등급 여부가 서비스 구성에 큰 영향을 줍니다. 건강 상태 변화가 있으면 재신청이 필요하니까요. 건보공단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연락하셔서 방문조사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방문조사원이 집으로 와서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등급을 판정하게 됩니다. 보통 신청하고 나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걸립니다. 등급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까지 총 육 단계로 나뉩니다. 일 등급이 가장 지원이 많이 필요한 상태고 오 등급이 상대적으로 지원이 적게 필요한 상태입니다. 등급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서비스 종류와 비용 지원 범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삼 등급 이상이면 방문요양 서비스를 주 오 회까지 받을 수 있고 사 등급이나 오 등급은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등급 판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조사 받으실 때는 평소보다 더 힘든 부분을 솔직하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괜찮은 척 하시면 실제보다 낮은 등급이 나올 수 있거든요. 등급을 마지막으로 확인한 시점이 언제인가요? 일 년 이상 지났다면 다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 상태는 계속 변하니까요. 칠십 세 김순애님은 삼 년 전에 오 등급을 받으셨는데 그 사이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그런데 재신청을 안 하고 계시다가 최근에 다시 신청했더니 삼 등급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두 배 이상 늘어난 거죠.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두 번째는 지자체 담당자 연락을 확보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지자체가 서비스 연결의 중심이 됩니다. 지역별로 준비 속도 차이가 크긴 하지만 미리 담당자를 알아두시면 훨씬 수월합니다. 행정복지센터 방문하셔서 통합돌봄 담당자 명함을 꼭 확보하세요. 담당자 찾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 행정복지센터에 가십니다. 그러면 민원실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통합돌봄 담당자를 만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지역에 따라 사회복지과나 노인복지과에 배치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담당자를 만나시면 여러분의 상황을 간단히 설명하시고 앞으로 어떤 서비스가 필요할 것 같은지 상담받으세요. 이때 물어보시면 좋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통합돌봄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지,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지, 어떤 서비스들이 연결 가능한지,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담당자 연락처와 이름을 꼭 메모해 두세요. 나중에 급하게 연락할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육십칠 세 정민호님 사례를 보면요. 미리 담당 공무원과 친분을 쌓아두셨더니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졌을 때 바로 연락해서 서비스를 빠르게 연결받으셨습니다. 보통은 신청하고 연결되기까지 시간이 걸리는데 담당자가 이미 상황을 알고 계셨으니까 절차가 빨리 진행된 거죠. 동네 담당 공무원을 알고 계신가요? 모르신다면 이번 주에라도 한번 방문해 보시길 권합니다. 건강할 때 미리 관계를 만들어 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주거환경 위험 요소 체크입니다. 낙상이나 미끄럼 위험은 통합돌봄 계획 수립의 큰 요소가 됩니다. 집 구조마다 개선 범위가 달라지니까 미리 확인해 두는 게 중요합니다. 집안 위험 구역을 사진으로 기록해 두시면 담당자와 상담할 때 설명하기 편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체크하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장실입니다. 문턱이 있는지, 바닥이 미끄러운지, 변기 옆에 손잡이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화장실은 가장 많이 넘어지는 장소입니다. 그 다음은 계단이나 복도입니다. 계단에 손잡이가 양쪽에 다 있는지, 복도가 너무 좁지는 않은지, 바닥에 걸리적거리는 물건은 없는지 보세요. 부엌도 중요합니다. 가스레인지가 너무 낮거나 높지는 않은지, 바닥에 물기가 자주 생기지는 않는지 확인하세요. 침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침대 높이가 적당한지, 침대 옆에 손잡이나 지지대가 있는지, 일어설 때 잡을 수 있는 게 있는지 보세요. 거실은 문턱이 있는지, 카펫이 말려 있지는 않은지, 전선이 바닥에 널려 있지는 않은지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크하신 다음에 사진을 찍어두세요. 나중에 담당자가 방문하기 전에 미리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주거환경 개선 비용은 대부분 지원이 됩니다. 기본적인 손잡이 설치나 문턱 제거는 무료로 해주는 경우가 많고 큰 공사가 필요한 경우에도 본인 부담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집에서 넘어질 뻔한 적 있으신가요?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 장소를 꼭 체크해 두셔야 합니다. 칠십사 세 이순자님은 화장실 문턱 때문에 자주 넘어질 뻔했는데 주거환경 개선 서비스로 문턱을 없애고 손잡이를 달았더니 안심하고 생활하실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비용도 거의 안 들었대요. 이런 작은 개선이 큰 사고를 예방합니다. 네 번째는 퇴원 계획을 미리 세우는 겁니다. 퇴원 전 연결 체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시설별로 준비 상황이 다르긴 하지만 퇴원 전에 지자체 연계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퇴원 후 돌봄에서 가장 불안한 점은 무엇인가요? 퇴원 준비는 최소 일주일 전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타임라인을 말씀드리면요. 퇴원 일주일 전에는 담당 간호사나 사회복지사와 첫 상담을 하세요. 집에서 어떤 돌봄이 필요한지 이야기 나누는 겁니다. 퇴원 오 일 전쯤에는 지자체 통합돌봄 담당자에게 연락하셔서 퇴원 예정일과 필요한 서비스를 알려주세요. 퇴원 삼 일 전에는 집 환경을 다시 한번 점검하세요. 침대 위치, 화장실 접근성, 응급 연락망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겁니다. 퇴원 당일에는 퇴원 안내서를 꼭 받으세요. 거기에 약 복용법, 주의사항, 다음 진료 일정이 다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처방받은 약을 충분히 받아가세요. 퇴원 후 첫 일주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 방문간호나 방문요양이 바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시설에서 지자체로 통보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시고 안 됐으면 직접 연락하세요. 많은 분들이 식사 준비나 약 관리를 가장 걱정하십니다. 이런 부분을 담당 간호사나 사회복지사에게 미리 말씀하시면 적절한 서비스를 연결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라면 식사 배달 서비스나 밑반찬 서비스도 같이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족이 계셔도 매일 챙기기는 어려우니까요. 다섯 번째는 가족과 역할 분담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가족 부담 완화도 통합 돌봄의 목표입니다. 가족 모두가 참석할 필요는 없지만 역할 정리는 필수입니다. 가족 모임에서 집 기반 돌봄 준비를 먼저 의논하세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들을 나눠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주 연락 담당자를 정하세요. 이분이 담당 공무원이나 방문 서비스 담당자와 주로 연락하는 역할입니다. 보통은 가장 가까이 사는 자녀가 맡습니다. 그 다음은 주중 방문 담당입니다. 월요일은 첫째가, 수요일은 둘째가 이런 식으로 나눠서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거죠. 주말 방문도 정해두세요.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누가 올지 미리 정해두면 어르신도 마음 편하십니다. 응급 연락망도 중요합니다. 갑자기 아프시거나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누구에게 먼저 연락할지 순서를 정해두세요. 첫 번째 연락처, 두 번째 연락처 이렇게 정해두면 혼란이 없습니다. 경제적 부담 분담도 이야기해야 합니다. 통합돌봄 서비스는 대부분 지원이 되지만 본인 부담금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누가 어떻게 부담할지 미리 정해두면 나중에 갈등이 없습니다. 누가 어떤 역할을 맡을지 이야기 나눠보셨나요? 아직이시라면 이번 주말에 가족 모임을 한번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가족 회의할 때는 어르신도 꼭 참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르신 의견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어떤 서비스를 받고 싶으신지, 어떤 부분이 가장 불편하신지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자녀들도 각자 할 수 있는 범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리해서 약속했다가 못 지키면 서로 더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단계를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통합돌봄 제도 시행 이후 훨씬 안정적으로 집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준비하시면 됩니다. 완벽하게 다 할 필요는 없어요. 가장 급한 것부터 하나씩 챙기시면 충분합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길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어르신들이 앞으로 어떤 노후를 맞이하게 되는지와 직접 연결되는 부분이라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중요한 흐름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집에서는 버티기 어렵다, 요양시설은 어쩔 수 없는 마지막 선택이다, 이렇게 믿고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정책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순 제도가 아니라 어르신 한 분 한 분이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노후를 보내는가를 결정짓는 실제 선택지가 됩니다. 집에서 지내고 싶은 마음, 자식에게 부담 주기 싫은 마음, 비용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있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결코 욕심이 아닙니다. 이번 제도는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지켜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흐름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정보는 누군가에게는 나중에 봐도 되는 내용이 아니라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해야 하는 현실적인 노후 전략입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돌봄 공백이 생기면 집에서 버티지 못하고 시설로 가게 됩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가족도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어떨까요? 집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하면서 필요한 서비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비용도 줄어들고 가족 부담도 크게 줄어듭니다. 이 차이가 바로 준비의 차이입니다. 지금 당장 모든 걸 완벽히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쉬운 한 걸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바로 실천하실 단 하나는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의 통합돌봄 상담 가능 여부 문의해 보기입니다. 이 한 걸음이 향후 일 년, 삼 년, 십 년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건강이 아직 괜찮으신 분이라면 지금의 안정 상태일 때 정보를 챙기면 더 큰 힘이 되고, 이미 돌봄이 필요하신 상황이라면 이번 제도가 그 부담을 줄여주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을 챙기고 계신 자녀 세대에게도 오늘 내용은 반드시 필요한 정보입니다. 가족 한 명이 정보만 잘 알고 있어도 돌봄 부담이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째, 집 기반 돌봄 서비스가 크게 확대됩니다. 둘째, 지자체가 중심이 되는 종합판정 체계로 바뀝니다. 셋째, 방문 진료와 간호, 요양이 하나로 연결됩니다. 넷째, 주거환경 개선이 의무화됩니다. 다섯째, 퇴원 연계가 의무화됩니다. 여섯째, 정확한 정보는 공식기관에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준비 단계는 장기요양 등급 확인, 지자체 담당자 연락 확보, 주거환경 위험 요소 체크, 퇴원 계획 세우기, 가족과 역할 분담 대화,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하나씩만 챙겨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통합돌봄과 장기요양 등급이 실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방문 진료나 방문 간호를 현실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면 도움이 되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준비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있어야 이 내용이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편안한 노후 되시길 바랍니다.